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5, 대학생 때부터 한 남자를 만나 10년 가까운 연애 끝에 결혼한 평범한 여자입니다. 한때는 운명이라는 말을 믿었어요. 어린 시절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홀로 저를 키워온 어머니, 그리고 그런 우리 모녀를 늘 따뜻하게 감싸주던 남자. 그 사람이라면 우리 두 사람뿐 아니라 어머니까지 책임져줄 거라 믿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대학 1학년 때 과 동기였어요. 조금 촌스러운 머리 스타일에 말수도 적었던 그는 늘 제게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그런 모습이 오히려 제 마음을 움직였고 그렇게 연애는 시작됐어요. 제가 지방에 있는 집으로 주말마다 다녀올 때면 역까지 배웅 나오는 사람은 늘 그였죠. 엄마 많이 좋아지셨어? 힘들면 내가 같이 내려갈까? 그런 말 한마디에 저는 세상이 다 내 편인 것처럼 든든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도 남편은 다정했어요. 서울의 작은 전셋집에서 시작한 신혼살림은 비록 넉넉하진 않았지만 남편의 말과 태도 하나하나가 제게는 큰 위로였어요. 무엇보다 저희 엄마를 친엄마처럼 챙기는 그 모습에 저는 감동하곤 했습니다. 그러다 어머니의 건강이 점점 나빠졌습니다. 당뇨에 신장이 안 좋아지시면서 혼자 두기 어려운 상황이 된 거죠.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아예 어머니 댁이 있는 시골로 내려갔습니다. 남편은 서울에 남아 계속 직장을 다녔고요. 당시엔 너무 미안했어요. 혼자 밥 챙겨 먹고 출퇴근도 힘들 텐데. 그러면 남편은 늘 이렇게 말했죠. 내가 혼자 사는 게 뭐 힘들다고. 당신이 더 고생이지. 그리고 주말이면 어김없이 시골까지 내려와 어머니 병간호도 도와주고 마당 청소도 해주곤 했습니다. 그런 남편이 고마워 저는 자주 눈물까지 흘렸어요. 하루는 엄마가 누워 계시다가 제 손을 꼭 잡고 말씀하셨죠. 민정아, 김서방이 누나한테도 참 싹싹하더라. 우리 사이가 착해. 참 착해. 무슨 소리야, 엄마. 김서방 누나 없어. 나처럼 외동이잖아. 엄마가 뭘 잘못 들었나 봐. 그때는 그냥 엄마가 편찮으셔서 헷갈리신 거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리고 다시 주말이 찾아왔어요. 남편은 회사 일로 이번 주말은 내려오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매주 내려올 수 없으니 저는 괜찮다고 대답했습니다. 통화하던 저를 지켜보던 엄마는 어제 병원도 다녀오고 몸도 많이 좋아졌으니 이번 주는 저보고 서울에서 시간을 보내라고 하셨어요. 괜찮다고 했지만 사실 남편에게 미안하기도 해서 이번에는 못 이기는 척 저도 한결 가벼워진 마음으로 서울에 있는 집으로 올라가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다시 찾아온 서울이라 감회가 새롭고 남편을 만날 생각에 들떠 있었어요. 놀래켜주고 싶은 마음에 연락 없이 집으로 바로 갔습니다. 살짝 열려있는 현관문 안으로 거실에서 낯선 여자의 목소리와 남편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자기야, 그 아줌마 엄마 아직 안 죽었어? 땅 상속은 언제 되는 건데 빨리 좀 정리하라니까. 이제 곧 우리 애기도 나오잖아. 조금만 더 기다려봐. 이제 진짜 다 됐어. 10년 동안 고생한 거 한 방이면 끝낼 수 있다고. 아, 나도 이제 더 이상 노인네 냄새 안 맡고 싶어. 그 순간 등골이 싸늘해지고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그곳이 저희 집이 맞는지 다시 확인을 했고 저는 온몸에 힘이 빠져 잠시 주저앉아야만 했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지만 그곳에 계속 있을 수 없어 자리에서 일어나 터미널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예전 일들이 떠올랐어요. 대학 시절 교양 수업 발표 때문에 조원들과 학교 근처 카페에 갔던 날이 있었습니다. 가벼운 수다 속에 이런저런 이야기가 오가다가 한 친구가 장난스럽게 묻더군요. 민정아, 너는 명절 때 고향 안 내려가? 엄마 혼자 계셔서 명절 때 꼭 내려가지. 전라도거든. 그러자 다른 친구가 맞장구 쳤죠. 전라도? 거기 땅값 꽤 오른다던데. 아는 선배도 거기 집 있는데 몇천 평 되니까 땅값만 수억이래. 아, 우린 그렇게 넓진 않아. 그냥 엄마가 손수 일하시는 밭 정도? 혼자 농사 지으시다니 대단하시다. 그래도 땅 있는 거면 나중에 정리하면 도움 많이 될 수도 있겠다. 그 말을 들었을 땐 그냥 지나가는 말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 사람 눈에 내가 사랑할 사람이 아니라 뺏어야 할 땅 주인이 되었던 건. 그 이후 저희는 커플이 되었고 대학 동기로부터 남자친구였던 지금의 남편이 다른 여자와 있는 것 같다는 이야기를 여러 번 들었지만 저는 아니라고 했고 그를 믿었었습니다.
남편도 해맑은 눈빛으로 그런 일 절대 없다고 했었고요. 제가 너무 순진했던 건지 10년을 함께했던 사람, 제 전부였던 남자가 서울에선 이미 다른 가정을 꾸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보낸 저의 시간을 도둑맞은 기분과 내 편이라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슬픔에 한참을 울었습니다. 터미널 의자에 앉아 돌이켜보니 모든 게 퍼즐처럼 맞춰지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아프다는 걸 알았을 무렵부터 남편은 유독 자주 시골에 내려왔고 엄마 병세가 심각해지자 자기 이름으로 된 보험 서류를 들고 오며 혹시 몰라라며 사인을 부탁하던 일까지. 분노와 배신감에 온몸이 떨렸습니다. 이제 반격을 시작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날 밤 엄마가 계신 시골로 내려가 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모든 증거를 하나씩 차곡차곡 모아가기 시작했어요. 남편의 이중생활을 증명할 사진, 문자, 통화 녹음, 그가 주고받은 송금 내역들까지. 모든 자료가 정리가 되자 저는 엄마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엄마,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해줘요. 부탁이야. 그냥 가만히 지켜만 봐줘요. 내가 엄마 딸이 해결할게요. 엄마는 제 눈빛을 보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이런 사실을 알리 없는 그 사람은 주말이 되자 여느 때처럼 시골로 내려왔습니다. 그 얼굴엔 여전히 걱정과 미안함을 가장한 연기가 가득했죠. 어머니 좀 어떠셔? 그대로야. 많이 힘들어하셔. 입에서 나오는 말은 차분했지만 제 속은 부글부글 끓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엄마는 다행히 조금씩 호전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 사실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자기야, 요즘 엄마 상태가 좀 안 좋아. 혹시라도 모르니까 지금이라도 재산 정리를 미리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시고 나면 서류 처리 때문에 복잡해지잖아. 남편은 순간 눈빛이 흔들리더니 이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게 좋을 것 같긴 하네. 당신 말이 맞아. 미리미리 정리하자. 그렇게 남편은 제가 내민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땅 명의 이전 서류가 아니었죠. 혼인 파탄에 대한 자백과 위자료 책임을 명시한 확인서, 그리고 사전 증여에 대한 불법 개입의 법적 책임을 입증할 수 있는 계획적 접근에 대한 자필 진술서였습니다.
모든 건 변호사와 미리 짠 시나리오였고 서명 전후로 찍힌 남편의 사진과 녹음 파일까지 법적으로 완벽하게 증거화했습니다. 결심한 날이 되었습니다. 저는 단단히 준비된 마음으로 서울행 버스에 올랐고 그가 다니는 회사 근처에 도착했을 땐 손 안에 쥔 봉투가 땀에 젖을 만큼 심장이 뛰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막 끝날 무렵 회사 1층 로비에 들어선 저는 곧장 접수대에 말했죠. 김정우 대리 좀 불러주세요. 전 아내입니다. 급한 서류 전달이 있어서요. 얼마 지나지 않아 그가 로비로 내려왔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표정이 굳어지고 주변 시선을 의식한 듯 웃으며 말했어요. 당신 여긴 웬일이야? 무슨 일 있어? 저는 그 말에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가방에서 준비해온 두툼한 서류 봉투를 꺼내 한 손으로 그의 가슴팍에 툭 던지듯 밀어붙이며 말했죠. 김정우 씨, 우리 엄마 땅 하나 가져보겠다고 지금까지 연기하느라 고생 많았어. 근데 어쩌지? 이제 내가 다 알아버렸거든. 너의 이중생활, 너의 외도, 너의 사기 행각 다 알아. 그는 눈을 크게 뜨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저는 마지막으로 말했죠. 이제 끝이야. 이혼소송 정식으로 접수됐으니까 확인해봐. 마지막으로 보자. 법원에서. 그리고 저는 뒤돌아서 조용히 나왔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며 손끝이 떨렸지만 심장은 시원하리만치 가벼웠습니다. 서류가 전달된 날로부터 며칠 후 회사 내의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시골에 있는 땅 있는 여자랑 결혼했다더니 바람폈다더라. 재산 노리고 접근한 거래였다더라. 직원들 사이에서 돌던 말은 곧 윗선의 귀에도 들어갔고 윤리규정 위반과 사기성 혼인으로 정식 징계위원회에 회부됐습니다. 결국 그는 사내 이미지 실추 및 명예훼손으로 파면됐고 직장에서 하루아침에 잘려나왔습니다. SNS 계정도 비공개로 바뀌었고 지인들 사이에서도 연락을 끊고 그와 함께 있었던 그 여자도 소송 통지서를 받은 뒤 사라졌다고 합니다. 나중에 전해들은 이야기지만 그 외도녀의 임신도 가짜였다고 해요. 전 남편도 그 여자에게 속아 넘어간 거였죠. 어쨌든 그가 꿈꿨던 땅과 돈이 있는 인생은 그렇게 종이장처럼 찢겨나갔습니다. 이중생활, 외도, 계산된 결혼. 결국 그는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채 벌을 받았습니다. 법원은 혼인 파탄 책임이 전적으로 남편에게 있다는 점을 인정해 저에게 위자료 5천만 원과 손해배상 일부 승소, 남편 명의로 모아둔 재산도 일부 저에게 분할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엄마는 이 모든 사실을 나중에서야 알게 되셨어요. 처음엔 눈시울을 붉히셨지만 곧 조용히 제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오랜 시간 가슴에 품고 있느라 얼마나 힘들었니? 그동안 말 못했던 것도 그걸 이겨낸 것도 엄마 딸 참 대견해. 그 말을 듣는 순간 엄마 앞에서 그동안 꾹 참고 참았던 눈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엄마와 함께 작은 전원주택에서 살고 있어요. 텃밭을 일구고 장터에 수제청을 내다 팔며 조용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제 인생의 주인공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주인공은요, 상처받고도 다시 일어난 저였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다시 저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